정답을 맞힌 분에게는 더블유 호텔 일 박권이 주어집니다. <gasps> 진짜?
저만 이렇게 추럽게 먹고 있어요?
Appellation d'origine protégée.
아, 샤랑트푸아투 샤랑이.
근데 진짜 맞힌 사람 있어요?
다 맞췄어요.
다 맞췄다고요?
진짜? 대박.
안녕하세요. 프랑스 파리에서 온 비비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대구에서 온 정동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
프랑스에서 온 테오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스물여덟 살 천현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알렉산더입니다. 파리에서 태어나서 일 년 전에 한국에 왔어요.
빵 좋아하시나요?
아무래도 프랑스 사람이니까 <laughs> 프랑스 빵 싫어할 수 없어요. 다이어트 할 때마다 힘들어요, 많이.
저 완전 좋아하고 빵집에서 또 한 이 년 반 직원으로 경험이 또 있기 때문에
빵 그렇게 즐기진 않습니다. <laughs> 그죠? 제 개취입니다.
프랑스 사람 그 매일매일 먹어요. 에스프레소랑 크로아상랑.
그냥 토스트 아니면 크로와상.
빵이면 전부 다 가능.
오늘 여러분은 총 세 가지의 크로와상을 맛보게 됩니다.
그중 단 일 가지만이
진짜 이십 년 장인 더블유 호텔 파티시에의 크로와상입니다.
I need to find out of three croissants which one is the one from the pâtissier from W Hotel.
정답을 맞힌 분에게는 더블유 호텔 일 박권이 주어집니다. <gasps> 진짜?
ten minutes.
오케이.
일단 A 가볍습니다. 상당히 가볍고요. 아, 봐서 내가 이걸 때깔이 그냥 곱다.
버터 냄새는 얘가 확실히 제일 강한데요? 얘는 맡자마자 버터 향이 확 나는데
일단은 이거 버터의 향이 엄청 많이 나요. 프랑스 어떤 그 베이커리처럼
프랑스 사람들이 여기서는 익숙한 이미지 좀 있어요.
프렌치 스타일?
어, 이거 진짜 좀 장난 아니에요, 진짜.
너무 sweet하지 않으면서 너무 짜지 않아요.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거든요.
I think it's maybe a good croissant to eat with something else in the morning to just have with your coffee or maybe like um, a glass of orange juice.
약간 좀 눈 가리게 되면 갑자기 좀 프랑스 돌아가는 느낌? 약간 좀 열네 살 학교 들어가면서 약간 좀 이런 느낌?
저는 사실 이게 제일 맛있어 보이는데요? 딱 봐도 벌써부터 바스락바스락 거릴 것 같지 않나요?
Inside is very moist and the outside is very crispy still.
안에 보시면 여기도 부드러운 텍스처 있잖아요. 아침에 뭐 그냥 커피랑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이 빵 진짜 비싼 빵 같은데요? 부드러운데 촉촉해요. 생크림 이런 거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?
나 이거는 뭔가 샌드위치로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. 뭔가 열고 함 같은 거 넣고 치즈랑 같이 넣다가 좀 급하게 먹고 싶을 때는 크루아상 샌드위치 인기 진짜 많아요.
어, 얘가 좀 더 진하고 얘는 좀 가벼운 향.
향을 봤을 때는 좀 light하고 그런데 먹으니까 또 향이 좀 이렇게 싹 입에 퍼진 느낌이 듭니다.
아, 너무 부드러운데? 난 얘인 것 같아요. 버터 풍미가 얘가 너무 많이 나는데?
오, 프랑스에서 먹을 때 이런 거 생겨요, 많이. 플레이크도 많이 있어가지고 여기 elastic처럼.
So this one, it's really crispy on the outside and it breaks a lot. It makes a lot of 가루, which is good.
저만 이렇게 더럽게 먹고 있어요? 이렇게 먹어야 돼요, 원래.
근데 그 부스러기가 떨어지는 게 왜 좋다고 생각하는 거예요?
애기들 뭔가 한국 사람들이 뭔가 좀 미안? 먹고 있을 때 약간 좀 소리 나올 때는 약간 좀 맛있게 보였다 이런 느낌? 카바사 가면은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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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약간 비슷한 느낌?
음, 이게 또 부드러운데?
셋 다 촉촉하고 셋 다 부드러워요?
네, 결국 결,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돼버렸는데요. 제가 나름 촬영한다고 점심도 안 먹고 왔거든요. 음, 음.
뭐지 아침 말고 뭐지 그 낮에 약간 좀 살짝 배가 고프고 있을 때는 딱 맞을 것 같아요.
일단 셋 다 확실히 다르다. 버터 풍미가 제일 많이 나는 건 A. 제일 촉촉하고 부드러운 건 B. 무난하게 맛있는 거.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건 C.
저 이제 십 분 지나서요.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데요.
아, 이미 지났었나요?
음, 아, 어떻게 이걸 맞추냐고. 나만 다 맛있는데.
근데 진짜 맞힌 사람 있어요?
다 맞췄어요.
다 맞췄다고요?
한 명이 호텔 파티시에면 다른 건 다른 호텔 파티시에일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다 너무 맛있어요.
개인적으로 제 입맛이 조금 더 가까워가지고 C로 갈게요. 느끼하지 않아서 많이 많이 먹을 수 있고 텍스처가 너무 부드러워가지고.
I would select the middle one. The, the visual look is very similar to a, a good croissant you would find in France.
네, 이, 이거가 좀 제일 좀 잘 먹히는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빵을 진짜 잘 안 먹어서 원래 빵순이, 빵돌이 막 이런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이 이해가 안 되는데 거의 계속 들어가는 것 같아요.
B! 이유는 제일 부드러워요. 맞아요? 맞아요?
저는 A. 이거는 약간 좀 옛날 느낌 때문에 조금 더 좋아하긴 해요.
어, 뭐예요? 우와, 설마. <laughs>
진짜?
오늘 현진 씨가 드신 크로와상 세 개는 모두 삼에서 서른 개 냉동생식
뭐? 뭐라고? 냉동이라고?
So there's nothing from the hotel? Seriously?
모형 아닙니까? 아, 반죽이네?
제가 냉동생지를 하루에 백 개씩 만지던 사람이에요. 그 크로플을 진짜 오지게 구워가지고 그만뒀거든요. 그 냄새에 질려가지고 지금 소름 돋았어 지금.
<laughs> 너무 어려웠어. 와우, 오케이. 아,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. 에어프라이어예요, 에어프라이어?
그러면 이제 A부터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.
네.
A 크로와상은 고급 발효 버터가 이십사 점 오 퍼센트 함유된 프렌치 크로와상이에요. 기본에 충실한 크로와상의 정석.
저 말했잖아요.
B and C는 먼저 AOP 설명드려야 될 것 같은데 AOP.
AOP? 아니요, 몰라요.
Appellation d'origine protégée.
Appellation d'origine protégée. 음.
So protégée, no one else can use this name.
그 제한적인 구역에서 전통적이고 전문적인 방식으로 만들어져서 맛과 품질을 보장한다. B가 이즈니 버터고
얘가 이즈니? 어, 저 이즈니 완전 잘 알죠. 진짜 비싼 빵집에 들어가는 버터잖아요. 제가 딱 그랬잖아요. 이게 되게 촉촉하다고.
I only know Isigny, I know the most because it's very close from where I grew up.
노르망디 버터는 되게 맛있긴 있어요. 근데
프랑스인들은 다 아나요? 유명한 C가 샤랑트푸아투.
음, 유명하다.
뭐? 샤? 뭐?
글씨 있어요? 글씨? 아, 샤랑푸아투. <laughs>
타르트 플라트.
발음이 어려워서 저희는 샤랑이.
샤랑이.
샤랑이? 아, 귀여운데. <laughs>
Charente-Poitou, ah, this is the name of a region. Yeah, yeah, yeah. When they produce the milk, it's really high quality.
오늘 촬영 소감 한마디 해주시겠어요?
아, 네. 저 일단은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그냥 다 잘 먹는 스타일이라 이제부터 AOP 버터에 대한 조금 더 공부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프랑스 들어간 느낌 좀 있었어요. 열넷, 다섯 살 들어가는 그 느낌 좀 있었어요.
맛있게 잘 먹어서 점저를 이렇게 해결을 했습니다. 감사하고요. 좀 약간 빵에 대한 편견이 좀 사라졌달까? 제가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그때 진짜 이빨이 나갔습니다. 근데 지금은 그럴 일이 없습니다. 상당히 부드럽기 때문에 앞으로 빵을 좀 더 좋아하게 될 것 같습니다.
저는 그 냉동생지의 특유의 그 식감을 알기 때문에 절대 안 사 먹거든요. 근데 오늘 먹은 게 냉동생지라는 거에 너무 소름 돋았고.
I'm really, really surprised. None of them come from a pâtissier, but they were all frozen ones. I, I still can't believe.
제가 이따가 집에 가서 뭔가 좀, 좀 찾아볼게요. 어디서 살 수가 있는지.
그 오늘 촬영 보답으로 오늘 드신 삼양사 서브큐 냉동생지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호텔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.
에어프라이어를 살 수밖에 없네.
아! <laughs> 너무 좋아요!
I'm excited to eat the Charente-Poitou one. Even if it was my favorite one, um, but happy to try another one.
저 진짜 호텔 셰프인 줄 알았어요. 아니 나는 내가 잘못 말해서 호텔 셰프한테 맛 없다 할까 봐.
아까 영상 편지 보냈잖아요. 에어프라이어.
선생님 정말 너무 맛있었습니다. 제 인생에서 이렇게 맛있는 빵을 처음 먹어봤어요. 아!